안녕하세요. 오늘은 2022년에 입학하는 한양대 오전 2번 문제에 대해서 공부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동영상을 듣기 전에 Daum 수학물들이기 대학별 논술에 프린트 있으니까 프린트 뽑고 프린트 보시면서 동영상 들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문제 들어갈까요? 주머니 속에 1, 2, 3이 각각 적힌 3장의 카드가 있는데 임의의 한 장의 카드를 꺼낸 후 다시 주머니에다 넣고 나서 다시 꺼내는 시행을 총 54회 반복했을 때 꺼낸 카드에 적힌 수의 평균, 그 54개 평균을 X바라겠을 때 표본 평균 X바는 근사적으로 정규분포를 따른다겠죠. 마이너스 2x바의 평균과 분산을 구하고 마이너스 2x바가 마이너스 3분의 11보다 크거나 같을 확률을 구하라겠죠. 그러면 먼저 한 장 꺼냈을 때 그 적힌 수를 X라 했을 때 X의 확률 분포를 구하면 X는 1 아니면 2 아니면 3이고 나올 확률은 전부 다 3분의 1이죠. 3분의 1이 되겠고 평균은 곱해서 다 더하니까 3분의 1 더하기 2 더하기 3이니까 평균 2가 되겠고 X의 평균이니까 표본 평균의 평균도 2가 되겠죠. 2의 X바랑 2x랑 똑같으니까 2가 되겠고 VX를 구하면은 분산을 구하는 방법 두 가지가 있죠. 편차의 제곱의 평균으로 구해도 좋고 아니면 제곱의 평균 마이너스 평균의 제곱으로 구해도 좋은데 여기서는 편차의 제곱의 평균으로 구했죠. 그래서 평균 2를 빼면 마이너스 1이 되겠고 그 제곱하고 3분의 1 곱하고 2 빼고 0 제곱하고 3분의 1 곱하고 2 빼고 1 제곱 해서 3분의 1 곱하니까 3분의 2가 x의 분산이 되겠고 그럼 표본 평균의 분산은 어떻게 되죠? 표본 평균의 분산은 n분의 시그마 제곱이 공식이 되죠. 그래서 이 3분의 1을 n이 얼마였죠? 아까 54개였죠. 54개로 나눠야겠죠. 그래서 나누면 81분의 1이 답이 되겠죠. 이렇게 되겠고, 근데 이제 마이너스 2x바의 평균을 구하라 했으니까 평균은 다 갈라쳐지죠. 그래서 마이너스 2가 그대로 튕겨 나오고, 그래서 x바의 평균이 지금 2 나왔으니까 근데 2를 곱하니까 마사가 되겠고, v 마이너스 2x바는 분산은 요게 이제 제곱으로 튕겨 나오죠. 제곱으로 튕겨 나오니까 4가 되겠고, vx 바인데 vx 바가 81분의 1이니까 81분의 4가 되겠죠. 자, 그러면은 이제 마이너스 2x 바가 마이너스 3분의 11보다 큰 확률 구하라겠죠. 이거를 이제 표준 정규 분포로 바꾸려면 이게 정규 분포인데 표준 정규 분포로 바꾸려면 평균을 빼야겠죠. 여기서 평균 빼고 표준 편차로 나눠야겠죠. 평균이 얼마였죠? 평균이 마사를 빼니까 더하기 4가 되겠고 여기다 더하기 4가 되겠고 표준 편차가 분산이 81분의 4니까 표준 편차는 9분의 2가 되겠죠. 9분의 2가 되겠고 요거 계산하면 이제 1.5가 되겠죠. 그래서 Z가 1.5보다 큰 확률 구하라겠는데 얘가 0이고 1.5인데 이 확률 구하라 했으니까 0.5에서 2 확률 빼면 되겠죠. 0.5에서 이게 이제 1이 아니라 죄송합니다. 0.5죠. 0.5가 되겠고 0.5에서 z가 1.5보다 작거나 같은 확률. 그러니까 z가 1.5가 1.5보다 작거나 같은 확률이 지금 0.4332죠. 그래서 0.5에서 0.4332 빼면은 0.0668이 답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2번 문제 풀어볼까요? Fx는 x분의 lnx를 이용해서 a의 b제곱과 b의 a제곱을 만족하는 서로 다른 양의 정수 a, b 순서쌍 a, b를 모두 구하래요. 그럼 이제 요거 먼저 그래프를 그려볼까요? 요거 미분하면 어떻게 되죠? 밑에 거 제곱하고 위에 거 미분하고 밑에 거 그대로 쓰고 빼기 위에 거 그대로 쓰고 밑에 거 미분하니까 1 빼기 lnx가 되겠고 요게 0 되는 값이 2가 되겠죠. 2보다 커지면 요 값이 음수가 되죠. 음수가 되겠고 2보다 작으면 이 값이 양수가 되겠고 올라갔다 내려가니까 그래프가 대충 그림이 이렇게 되는데 2가 0 뿔로 갔을 때 x가 0 뿔로 가면은 얘가 0 뿔로 가고 얘가 마이너스 무한 들어가니까 마이너스 무한 들어가니까 쭉 내려가겠죠. Y축이 점근선 돼서 쭉쭉 내려가겠고 1,0을 지나겠고 2일 때 최대가 되죠. 2일 때 최대가 되겠고 무한대로 가면 증가 속도가 얘보다 밑에가 더 빠르니까 0으로 가겠죠. 그래서 X축으로 이렇게 점근선이 되겠죠. 그래프가 이렇게 되겠고 이제 A보다 B가 더 큰데 순서상 AB가 요걸 만족한다고 해보죠. 그러면 양변에 ln을 취하면 BlnA가 AlnB가 되겠고 양변을 AB로 나누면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되니까 결국 FA가 FB랑 같겠죠. FX가 이거니까 FA랑 FB가 같은데 근데 지금 그러면 이제 FX랑 FB가 서로 다른 수가 같으려면 여기서 이렇게 될 수밖에 없겠죠. 이렇게 되겠고 작은 게 A고 큰 게 B가 되니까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데 근데 이제 A가 자연수인데 1보다 크고 2가 한 2.71828 이런 식으로 나가니까 이렇게 되니까 가능한 A는 2밖에 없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가능한 A는 2밖에 없겠고 2일 때 F2랑 F4가 같아요. 여기다 2 넣어나 4 넣어나 4가 2의 제곱이고 4가 2의 제곱이니까 전부 다 2로 튕겨 나오니까 2로 나누고 나면은 F2랑 F4랑 같다는 거 금방 알 수가 있겠고 그럼 여기가 2가 되면은 여기가 4가 되는데 같은 건 4밖에 없겠죠. 이게 이제 여기는 감소함수니까 4 하나 나왔으면 다른 건 같을 수가 없겠죠. 그래서 이 조건 하에서 이 조건에서 나오는 것은 2,4만 답이 되겠고 이제 자리 바꾼 경우도 생각해야 되니까 답은 2,4랑 4,2가 답이 되겠죠. 3번 문제 들어갈까요? N이 3보다 크거나 같은 자연수인데 둘레의 길이가 1인 정 n각형의 넓이를 fn이라고 할 때 f12를 구하고 n이 무한대로 갈 때 fn 값을 구하라겠죠. 그래서 둘레의 길이가 n이니까 n각형이니까 한 변의 길이가 n분의 1이 되겠고 그러면 이제 n각형이니까 360을 n으로 나눈 게 이 중심각이 되겠죠. 먼저 이 r값 구할까요? 이가 이제 r값을 구해야 되는데 코사인 법칙에 의해서 요거의 제곱은 R의 제곱 더하기 R의 제곱이 2R 제곱 되겠고 마이너스 2R 곱하기 R 코사인 요게 되겠죠. 이렇게 되니까 그래서 여기서 R의 제곱 구할 수 있죠. R의 제곱 구하면 2n 제곱분의 1 마이너스 코사인 n분의 2파이 분의 1이 r 제곱이 되겠고, 그럼 이제 요 삼각형의 넓이가 어떻게 되죠? 2분의 1 r 제곱 r 제곱 사인 n분의 2파이가 되는데 r제곱 값 방금 여기서 구했죠. 요거에 r제곱이란 거 방금 구했으니까 이걸 여기다 집어 넣으면 이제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요게 이제 색칠한 부분의 넓이가 이렇게 되겠고, fn은 이제 요 n각형의 넓이니까 요걸 n배하면 되겠죠. 이 삼각형에 n개 있으니까 n배를 하면은 요거 n 하나 cancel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그래서 이제 F12를 구하면 어떻게 되죠? 여기다 12를 집어넣으면, 여기다 12 집어넣으면 12분의 파이니까 30도죠. 사인 30도는 2분의 1이 되겠고, 여기다 이제 이거 코사인 30도는 2분의 루트 3이 되겠죠. 2분의 루트 3이 되겠고, 분자 분모에 2를 곱하면 이제 이렇게 되겠죠. 분자 분모에 2를 곱하면 이렇게 되겠고, 요거 유리화 시키면 이제 48분의 2 더하기 루트 3이 12각형일 때 넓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고, 이제 n을 무한대로 보낼 때 fn 값이 얼마냐고 물어봤죠. 그래서 fn이 지금 요건데, 요거 이제 요거 유리화하려고 양변에 1 더하기 코사인 n분의 2파이를 분자 분모 이렇게 곱해. 1 더하기 코사인 n분의 2파이를 곱하면은 이렇게 되겠고, 요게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n분의 2파이니까 이게 사인 제곱 n분의 2파이가 되겠죠. 사인 제곱 n분의 2파이가 되니까 사인 하나 이렇게 cancel 시킬 수가 있겠죠. 하나 cancel 시키면 요것만 이제 위에 남겠고, 밑에는 요 4n은 이제 4n분의 1로 남겠고, 밑에는 이제 요거 하나 cancel 됐죠. cancel 됐으니까 지금 요거 사인 제곱인데 사인 하나 cancel 됐죠. 사인 하나 cancel 됐으니까 사인 n분의 2파이가 되겠고, 요놈의 극한값을 계산하기 위해서 4n분의 1은 그대로 써주고, 요놈이랑 보조 맞추기 위해서 n분의 2파이를 위에다 하나 써줬으니까 밑에다도 하나 써줘야 되겠고, 요거 그대로 써야겠죠. 그래서 요놈이 1로 가죠. 요놈이 1로 가겠고, 요거 두 개 곱하면 얼마가 되죠? 요거 두 개 곱하면 8파이로 가죠. 요거 두 개 곱한 게 8파이로 가겠고, 요건 2로 가죠. 2로 가니까 8파이분의 2가 답이 되니까 4파이분의 1이 답이 되겠죠. 여기서 또 하나 알 수 있는 건 뭐냐면, 이 둘레의 길이가 1이라고 했으니까 n이 무한대로 가면 결국 이 원주의 길이가 1이 되겠죠. 원주의 길이 1이 되니까 이 넓이를 구하라겠으니까 r이라고 하면은 2파이 r이 1이 되겠고, 그래서 r은 2파이분의 1이니까 넓이는 어떻게 되죠? 파이 r의 제곱이 되겠죠. 파이 r의 제곱이 되니까 4파이분의 1이 답이 되겠죠. 그래서 그 값이 이거란 걸 알 수가 있겠죠. 수고하셨습니다. 앞으로 동영상은 계속 업로드 됩니다. 구독 버튼 누르시고 수학물들이랑 친구하시면서 여러분 한양대 꿈 반드시 성취하기를 바라겠습니다.